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십구 편의 부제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두둔 형식으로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 여두둔은 다윗의 세 명의 성가대 지휘자들 중에 한 사람의 이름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그랬습니다. 어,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인 인간에게 있어서 어, 말과 행동은 의식적으로 완전히 제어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악인이 앞에 있을 때에는 말과 행위를 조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그랬습니다. 그런데 침묵하면 할수록 자신의 마음이 더욱 무거워지고 생각이 산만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침묵하던 다윗이 결국에는 작은 소리를 낼 수밖에 없었는데 사람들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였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자신이 느끼고 고민하는 것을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다라는 것이 신앙인과 비신앙인의 뚜렷한 차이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어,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한 첫 번째 내용인데 어, 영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주여, 내가 이 땅에서 보낼 시간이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나는 아주 잠시 동안 이곳에 있는 것임을 알게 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아, 이것은 재물을 얻거나 명예를 얻기 위해서 아, 팔꿈치로 막 열 사람을 밀치듯이 애쓰고 소동하지만 결국에는 한 번의 호흡과 같은 존재일 뿐인 인간의 속성을 풍자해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먼저 자신의 한계를 깨닫는 사람임을 이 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그랬습니다. 소망의 대상이 남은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시인 다윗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줄 아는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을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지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좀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그랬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고난의 출처가 다름 아닌 하나님으로부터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의로우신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는다라고 그의 고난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윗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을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그랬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회복해 주시며 자신의 남은 인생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그네의 삶을 살고 있을지라도 우울하고 부정적인 상태로 인생의 마지막 날들을 맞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긍정적인 확신을 가지고 밝은 미래에 대한 기대 속에서 세상을 떠나기를 원하는 시인의 바람이 표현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나그네와 같은 연약한 인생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원하고 궁극적인 소망이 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이 다윗의 고백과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속성과 본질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그네와 같은 연약한 인생입니다. 인생의 한계를 분명히 깨달았던 다윗이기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다윗의 이 신앙 고백과 이 기도의 삶이 우리의 신앙 고백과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다윗은 자신의 고난이 자신의 죄 때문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연약한 우리들도 죄인입니다. 죄로 인해 고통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저희들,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남은 생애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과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